그래서 사실 기미 관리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방송은 사실 제가 이걸 쓰면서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거 기미 효과 있습니다. 하얘집니다. 미백됩니다. 하는 앰플이 이거 딱 하나거든요. 안녕하세요. 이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진아 셀렉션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아마 여러분들 기미가 어려운 관리 중에 하나가 잠을 못 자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뭔가 이렇게 힘이 들거나 그럼 굉장히 짙어져요. 기미가. 햇빛과 상관없어요. 또 그거는 만약에 저처럼 기미에 대해서 고민이 조금 있으신 분들, 그리고 왜 기미 유목민들 있잖아요. 이거 좋다고 해서 써보고 저거 좋다고 해서 써보고 다 써봤는데 결론적으로 내 기미는 안 없어지고 그대로더라. 이거 기미 효과 있습니다. 하얘집니다. 미백됩니다. 하는 앰플이 이거 딱 하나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주사기 같이 생겼거든요. 에스테틱 가서 실제로 이 제품으로 관리를 받으면서 제가 느낌을 또 한번 봤거든요. 근데 절대로 여러분 이거는 양을 많이 쓰시지 마세요. 전문가들도 왜 우리 주사 맞을 때 아무리 효과가 좋다고 해서 이만큼씩 막 두 병, 세 병 안 맞잖아요. 의사가 처방해준 오더대로 주사 맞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클럽에서 처방해준 대로 여러분 쓰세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사기 모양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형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런 제형이에요. 근데 이거 바르시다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거품처럼 뭐가 일 수도 있어요. 그게 왜 있냐면 밀도가, 이게 농도가 굉장히 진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수돗물 갖고 이렇게 했을 때 거품 나는 거 경험해 보셨어요? 수돗물은 거품 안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로 뭔가 성분 자체가 찐득하게 굉장히 농도가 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혹시나 이제 바르다가 거품 날 수도 있는데 그거 어느새 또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게 이상한 거 아니고 원래 성분이 농도가 진하니까 아, 그렇구나, 자연스러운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흡수 정말 잘 돼요. 금방 샥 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뭔가 발라서 불편하지도 않고. 근데 이거는 진짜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집에서는 전 이렇게 바릅니다. 이렇게 해서 손바닥에다가 쭉 짜고 방울방울 다 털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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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요. 물론 이렇게 예쁘게 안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쫙 이렇게 바르긴 하는데, 근데 저는 지금 바르고 나니까 훨씬 좋아요. 훨씬 좋고 뭔가가 스며들어가는 흡수가 되는 느낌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흡수가 된 것뿐만 아니라 밝아지는 느낌이 좋아서 저는 이거 완전 추천인데, 솔직히 이게 에스테틱에 이제 납품하는 브랜드가 클랍이잖아요. 에스테틱에서 이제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브랜드가 클랍인데 이 한 병 가격이 클랍 제품 중에 제일 비싸요. 정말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이거 98,000원도 굉장히 가격을 대량으로 TV홈쇼핑에서 조금 이 물량을 좀 소화를 할게요. 그래서 이거를 오더를 많이 해서 98,000원이 내려온 거지 원래는 그보다 훨씬 비쌌어요. 이걸 수입을 하면서 고민을 했던 게 성분은 너무 좋고 효과는 너무 좋고 다 좋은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GS샵에서 이제 방송을 했거든요. 전체 매진이 됐어요. 그 정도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기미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면, 저는 다른 고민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뭐 주름은 주름에 관계된 게 있겠지만 기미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면 요거 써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것 같다. 클랍은 남녀 누구나 뭔가 이렇게 칙칙한 기미 고민이 있으실 때 집에서 관리하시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단점이 조금 이제 비쌀 수는 있죠. 한 병에 98,000원이라 조금 비쌀 수 있는데, 그래도 98,000원짜리를 40회, 이거 40회 사용하실 수 있는 양이거든요. 그러면 에스테틱에서 40회 관리를 받아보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미 관리 98,000원. 너무 싼 거잖아. 한 번에 9,800원? 아, 아니. 너랑 나랑 문과라 안 되겠네. <laughs> 진짜? 그렇게 너무 싼 거라니까. 에스테틱 가서 관리하는데 2,450원. 아마 써보시면 수입 화장품 무슨 뭐 무슨 병 무슨 병 뭐 초록병 갈색병 이런 거 얼마나 비싸요. 싸고 좋은 거는 정말 찾기 힘들어요. 그리고 싸고 좋은 거에 대한 기대는 그렇게 안 되는 경우 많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브랜드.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이건 기네스 페트로로 쓴 브랜드니까 써보시면 만족하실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이진아 셀렉션에는 제가 진짜 쓰고 있는 찐 아이템, 심지어 제가 쓰기에 돼서 방송까지 한 아이템, 나중에 제가 알고 있는 클랍만 가지고 요거를 한번 공부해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정말 제 생각이고 클랍에서 그렇게 할지는 모르겠어요. 네, 그렇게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많이 이제 좋은 의견 남겨주시면 거기에 또 맞춰서 제가 아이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